안녕하세요. 핵심만 꼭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날씨 포근하고 좋습니다. 아, 지금 보신 거는 칼잎 용담이에요. 칼잎 용담은 키가 크죠. 키가 커서 싫어하신 분도 꽤 계세요. 키 큰 거 싫어하신 분들. 어, 그런 분들은 좀 회피하는 그런 식물인데, 아, 용담은 여름꽃이잖아요. 여름에 피기 때문에 어, 순 한번 쳐주면 돼요. 한 사월 말 오월 초에 순 한번 쳐주면은 어, 요게 키가 작게 커요. 작게 꽃을 피울 수가 있어요. 소담하게. 어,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에요. 여름꽃 중에 용담은 순을 쳐도 어, 여름에 꽃을 핍니다. 그렇기 때문에 키 큰 거 싫어하시는 분은 순 쳐주시면 돼요. 그렇다고 나리 종류, 참나리 뭐 이런 거들 순 치시면 안 됩니다. 나리는 처음에 순 나왔을 때 씨가 하얗게 나왔을 때 그거 부러지면은 그 해는 꽃을 안 펴요. 어, 꽃을 안 핍니다. 모든 나리 종류는 다 똑같아요. 그걸 보통 싱아라고 그러죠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나리는 순치면 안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그리고 작년에, 재작년에 라임라이트 수국 어, 꽃대를 쳐주면은 가을에, 늦가을 시월 말 십일월에 꽃을 볼 수 있다고 어, 제가 영상 올려드렸는데 어느 분이 꽃 안 폈다고 그래요. 그래서 한번 연락이 왔는데 제가 왜 그랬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 부분이 꽃대 순이고 이쪽이 줄기잖아요. 근데 순을 잘라야지 줄기를 자르면 안 돼요. 어, 순에서 다시 나오는 건데 어떤 분은 여기 줄기를 자른 거예요. 어, 자르면 안 돼요. 꽃순을 잘라야 돼요. 꽃에 나온 순, 나무 가지가 아닌 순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순을 잘라줘야지 어, 순이 다시 자라서 가을에 꽃이 피는 거지, 이걸 꺾으면 꽃이 안 피죠, 당연히. 가지를. 가지는 꺾으시는 거 아니에요. 요 앞에 꽃순을 잘라주는 거예요. 그렇다 너무 바싹 잘라주지 말고 앞부분, 꽃대 나온 부분 이렇게 딱 잘라주면 늦가을 시월 말 십일월에 꽃이 펴요. 그러니까는 반 정도 순을 치면 반은 유월에부터 꽃이 피고 반은 시월 말에 꽃이 피니까 유월부터 어, 늦, 늦가을까지 꽃을 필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